바로 어제 로블록스 인기게임 피쉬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떡상하고 나서 하는 최초의 대규모 업데이트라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. 오늘 한번 이 피쉬 업데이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고대섬에는 어떤 게 잡힐지 그 업데이트에 대한 모든 걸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에 들어가면은 누가 봐도 나 고대섬이요 하는 것처럼 생긴 이름표가 하나 있어요. 다른 것들은 다 단색인데 하나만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는 섬, 여기가 이번에 새로 추가된 고대섬입니다. 물론 사전 준비는 다 하고 가셔야 되고요. 고대섬으로 가다 보면은 갑자기 무슨 이상한 UI 같은 거 뜨면서 배 HP가 보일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막 무차별 공격이 나옵니다. 함정도 설치돼 있고, 가는 동안 만약에 배가 저거에 닿으면 좀 침몰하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을 하겠죠. 근데 솔직히 저거는 거의 웬만해서 갖다 박지 않는 이상 맞을 일은 없어 보이고요. 고대섬의 전체적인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약간 진짜 옛날 열대 우림섬? 무슨 티라노사우루스나 뭐 트리케라톱스 이런 공룡들이 살 것 같은 옛날 고대섬의 모습이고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걸어다닐 때 굉장히 이게 걸어다니기가 불편하거든요. 왜냐면 플레이어 점프 높이로는 못 넘어가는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이따가 나올 짚라인이라는 거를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. 이 섬 외곽을 보니까 작은 섬으로 이런 건물들이랑 작은 섬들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여기는 딱히 큰 게 없었어요. NPC한테 말을 걸어도 상호작용이 되긴 한데 대사만 출력하고 해봐야 이런 낚싯대 하나 정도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고대섬은 좀 더 안쪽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짚라인을 타고 다른 섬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 존재를 하는데 고대섬 안쪽 내부로 진입을 할 수 있고요. 꽤나 기동성이 빨라가지고 무조건 여기서는 지형이 험난하니까 이거 이용을 해줘야 돼요. 섬 중앙에 입장하면은 여러가지 NPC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느 섬이랑 똑같이 판매할 수 있는 상인 NPC 있고요. 이 NPC는 아마도 보시면은 감정을 할 수 있는 게 있죠. 이렇게 광물에 갇혀있는 물고기를 감정할 수 있는 그런 NPC인 것 같아요. 이거는 혹시라도 제가 아직 못 잡아가지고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좀 알려주세요. 여기에 있는 이 여관 관리인한테 말을 걸어야지 플레이어의 스폰을 고대섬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고대섬 자체가 다른 섬에 비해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스폰 포인트는 무조건 찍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진짜 매번 오기 엄청 귀찮아요. 여기 보시면 이상한 gemstone이라는 거를 취급하는 NPC도 있는데, 요 gemstone이 뭔지는 이따가 이 고대섬 지하의 비밀 공간에 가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이 섬에 왔을 때 진짜 꼭 얻어야 되는 게 여기에 있는 이 fragment라는 빛나는 돌 같은 거거든요. 이게 있어야지 메인 컨텐츠인 이 섬 지하를 탐방할 수 있는데, 섬 꼭대기에 가보시면은 하나를 공짜로 얻을 수 있어요. 단 지금은 못 얻습니다. 일식이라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날씨가 이런 식으로 활성화되면은 이 fragment라는 거를 주울 수 있고요. 이 fragment라는 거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가지고 낚시나 meteor 뭐 이런 다른 활동들로 얻을 수 있으니까 하나씩은 꼭 얻어놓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나중에 쓸 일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그 비밀 공간을 어떻게 가냐?
여기에 있는 이 폭포를 따라가지고 이 섬의 제일 아래로, 폭포 줄기의 가장 아래로 내려오면은 비밀 동굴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오면은 이런 모습이고요. 로프를 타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아마 저기는 그냥 떨어지면 죽겠죠, 낙사로. 그리고 떨어지면은 이 트레일러에서 나왔던 네 가지 색상의 토템이 존재하는 봉인된 문을 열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 아까 얻었던 이 fragment라는 거를 여기에서 사용하게 됩니다. 이걸 사용해가지고 토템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 토템이 정중앙을 바라보도록 설정을 해줘야 돼요. 이거를 총 4명이서 4개의 석상에다가 전부 다 해야 합니다. 각가지 다른 색깔로. 지금 보시면 저희도 보라 색깔, 빨간 색깔 이런 거는 지금 활성화가 됐는데 여기에 있는 파란 색깔을 들고 있는 분이 이게 안 돌려가지고 안 열리고 있는 거거든요. 혹시나 누군가가 마음 먹고 트롤한다면 못 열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참고로 이 토템 돌리는 거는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날씨가 일식이죠. 이 일식 날씨가 있을 때만 돌릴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이 일식 날씨를 꼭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. 그렇게 모든 석상에다가 보석을 전부 다 받고 모든 석상의 중앙을 바라보게 하면은 그때서야 저기에는 커다란 문이 열리게 됩니다. 이거는 직접적으로 보석을 쓴 사람들만 입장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저기에서 막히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은 고대섬 지하에 비밀 연구실, 저장소 같은 곳에 입장하게 돼요. 중간중간에 다리가 끊겨 있어가지고 여기를 넘어가려면 글라이더 같은 게 필요하더라고요. 참고로 여기서 낚시됩니다. 여기에도 도감이 있어. 글라이더를 타서 이곳에 끝까지 오게 되면은 트레일러에서 봤던 모루가 존재하는데 이 모루에서는 갖가지 이번에 새로 나온 낚싯대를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500레벨이라 가지고 지금 대부분 보이는데 이걸 볼 수 있는 거는 레벨에 따라 가지고 볼 수 있는 레시피가 다르고요. 가장 아래에 있는 두 개는 각각 650레벨, 그 다음에 750레벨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돈은 안 들어 별로. 마지막 낚싯대가 10만원밖에 안 들지만 750이라는 레벨 제한이 있고 자세히 보시면 이것도 구매하는 게 아니라 재료가 들어가는 제작 방식이기 때문에 약간의 노가다를 필요로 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죠. 이번 영상 좋아요 많으면은 제가 로블 채널에서 저것들 한번 싹 다 만들어 볼게요. 아까 말했다시피 이곳에서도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뭔가 빠지면 죽게 생겼는데 낚시를 할 수 있더라고. 그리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일식 상태일 때 이런 식으로 빨간 색깔 물고기가 뜨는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돌연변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마 일식일 때만 뜨는 것 같아요. 이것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메갈로돈 사냥 이벤트라 해가지고 새로운 exotic 등급, 이 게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물고기 메갈로돈이 추가가 되는데 이 메갈로돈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사진이 없긴 하지만 누군가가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서버 전체 메시지로 exotic 등급의 메갈로돈을 잡았다고 뜨는 것 같습니다. 이 메갈로돈의 종류가 3개라는데 도감을 다 채우려면은 요 세 종류를 전부 다 잡아야 돼요. 아니 잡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? 근데 그러면은 아까도 보니까 이 문을 열려면은 날씨가 일식이어야 한다는데 이 일식이라는 상태는 어떻게 만드느냐? 아마 예상하기로는 오로라처럼 그냥 아마 예상하기로는 그냥 랜덤으로 뜨는 건 아닐 것 같고요. 아까 영상에서 눈썰미 좋은 분들은 아실 것 같았는데 이번에 들고 있는 이게 일식 토템입니다. 고대섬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하나당 25만원이라고 합니다. 요거를 이제 구매해가지고 날씨를 그냥 강제적으로 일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마음 맞는 친구 4명을 모아가지고 이 문을 열겠다 하시는 분들은 친구 4명 모은 다음에 그냥 한 분의 토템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새로 나온 토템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바로 이 meteor 토템. 이 meteor 토템을 써도 이런 식으로 meteor가 떨어지고 안 써도 그냥 자연적으로 떨어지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제가 몇십 분 동안 열심히 찾아봐도 이 meteor 토템을 어디선가 구매하거나 얻는 방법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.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 댓글 꼭 남겨주세요. 다른 유저분들이 올린 사진 보니까 메갈로돈 잡으면 도감이 이렇게 뜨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exotic 등급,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데 이게 아마 메갈로돈 종류 세 가지로 유추가 되고요. 아까 봤던 이 보석도 당연히 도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찾았다. meteor 토템 얻는 곳 찾았습니다. 가격은 75,000원이고요. 로슬리섬 화산 위쪽에서 판다고 하네요. 이걸 어떻게 찾았대? 와, 이거 뭐임? 이런 게 추가했어? 뭐 메갈로돈 다른 종류인가? 저도 한 1시간 동안 진짜 오로라 키고 쉬지 않고 해봤는데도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. 또 다른 메갈로돈의 모습이고요. 아까 도감에서 봤던 그 녀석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네요. 사실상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게 신규 코드가 나왔거든요. 코드를 입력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메뉴 눌러서 맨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코드 입력할 수 있는데 네, 요겁니다. 채팅창으로 쳐드리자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입력하면은 1,500원에다가 미끼 같은 거를 두 개를 주네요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부계정 키우실 때 코드 한 번씩 입력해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보상 너무 짜다 솔직히. 이번에 고대섬 업데이트인데 메갈로돈 하나씩은 다 넣어놨어야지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네, 미끼 같은 거, 고급 미끼 상자 같은 거 좀 넣어놨으면 어땠을까. 물고기 많이 잡으라고. 그 외에도 이런 뜬금없이 닭 같은 게 추가되질 않나. 너무나도 많은 게 추가된 업데이트라 가지고 이 업데이트에 대해서는 최소 일주일 동안 좀 자세한 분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내가 이번 피쉬 업데이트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있는 정보가 있다거나 나만 아는 꿀팁 같은 게 있다면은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.